그래서 이건 샌드박스가 특히나 이제 bottom 오른 bottom 듀오가 무난히 활약할 수만 있으면은
이렇게 보면 체코 내에서는 참 잘하고 무난하게 뛰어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 무난함이 독이 됐던 게임들이 많았거든요. 전멸을 쓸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자, 회복까지 같이 썼습니다. 자, 페이즈.
킬각을 한번 잡나요?
예. 자, 공을 한번 기절시키고 튀겨버려!
그러면 아트록스가
여기는 LCK야!
쫓아가면
와, 서밋이 이걸 자,
예, 하지만 리치가 버티면서, 리치가 버티면서.
예.
어우 야,
와.
예.
리치.
뭐 여기가 LCK면 뭐 나는 체코의 2대 아트록스다.
예. 그러게요. 그러게.
예.
여긴 뭐 대한민국 아니야?
예.
<laughs> 예.
야,
와.
드래곤도 어쨌든 먹어놨고 상대가 전령 가져간 건 약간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옆구리
여기서 바로 갑자기 나타나서 그냥 쏴버립니다.
점점 없습니까?
옆구리
구간이 등재 있어요!
자,
이야!
깔끔
퍼블!
리트록스 아까 본인이 점멸 뺀 걸로 만든 거죠?
네. 자, 그 전에 빨리 자, 온플릭 시야 축소!
대놓고 한번 예.
시야 축소 뒤로 빠지면, 어떡하면 뒤로 빠지면.
이 다음에 그냥 버스트
예.
자, 연막
네.
예.
빠졌고
그 다음에 튀며 막아주면서 이렇게 해서 튀어버리면 그러면
네.
막아야죠.
텔까지 옵니다. 케넨!
예.
궁 있죠?
앞에
묶어!
뒤로 빠지고 그러면서 케넨이 그때 탈진
네.
탈진.
타이밍 그 다음에
와, 그리고
아트록스 이점이 아트록스 잡아요!
브라움 그 다음에
월광포 터지고!
월광포화 대박!
구단이 달뛰고 이트록스가 밀고 들어가며 다이나믹스!
아트록스 칼질! 다이나믹스. 와! 3대1 현재 3대1!
예! 이거 지금 밀고 들어가면
속박?
네!
예.
시야 끊고 붙잡아!
연막탄. 아트록스가
저희가 내내 그 얘기만 했었거든요. 경기 전에.
기다렸다가 먼저 치겠다.
레벨 1차이.
예, 옆구리 일로 땡겨.
이거 풀콤
예, 땡겨 와서 계속 때려요.
빵!
와,
계속 때려요.
때려!
풀콤보.
계속 때려요.
예.
예.
물러거라 우리 전력 먹을 테니까.
그렇죠. 넌 살았지만은 일단 전장 합류 못합니다.
예.
캐는. 자, 쿠잔이 아래쪽으로 딱 가서 자, 한번 상황 정리 위쪽 싸움 났죠.
그리고 위에
와, 리치.
물론 먼저 때릴 수 있으면 샌박도 좋아요.
네. 저 잘 받아쳤습니다.
예.
네, 리치 날개까지 폈어요. 들어가서 쿠잔이 한번 긁어주고요.
오우 예.
그래도 연막 깔고 먹는 거 가능하죠.
몸포킹. 네.
예, 그래 그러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빡빡.
밀어내면서 세나가 먹었네요.
아, 파란팀 먹었고요.
그러면서 위에
네.
탈진 케넨
일단 브라움 터뜨리고 근데 타이밍.
브라움 잡고 서밋!
그러면서 근데 다시
전사. 자,
추가 진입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페이즈 아펠리오스가 지금 데미지 넣는 구도가 나와요.
그 잡면서 고릴라 잡고요.
네.
아, 먹긴 먹었는데 드래곤을 어떻게 좀 예쁘게
자 일단 치면서 먹을
네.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자신 있다. 강타 싸움 자신 있다.
오, 자, 꽤 나름 진지하게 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치면서 버스트 할 수 있다.
용을요 계속해서 1200.
뭐가 마크?
그 다음에 위에 아트록스가 상대 본대를 밀어냈어요.
자, 용어 먹었고.
지금 순간적으로.
네.
일단 리셋.
약간 리셋.
드래곤이 말을 안 들어요.
다시 툭툭 다시.
자, 서밋 지켜봐야 되고요.
예. 위에 일단 서밋과 리치.
네, 일단 긁어줬는데, 자, 루트를 많이 빠졌어요.
네 안쪽 쿠잔 아!
루트 버플렉 위험.
대지용은 먹었어요.
네.
이러면 그리고 케넨 들어왔을 때
네.
와, 탈진 잘 들어갔죠?
탈진지.
아이, 체력 관리가 될까요?
네 이러면
이걸 리치를
서밋
아트록스가 들어옵니다.
못 막아요. 리치를 못 막아요.
리치왕의 분노 강림.
아,
이러면 못 막습니다. 이거 못 막습니다.
그렇습니다. 벌써 두 명 잡고 이제 계속 죽는 소리밖에 안 나겠죠.
리치의
와 그리고 비온드
트리플 킬.
아,
트래플
네,
비욘드.
그 다음에 와 챌린저스 코리아의 이성혁 쿠잔.
비욘드.
네. 엄청납니다.
그렇죠?
다들.
그리고 이 세계 페이커 리치.
예. 예.
맞습니다. 다 결합돼요. 예.
일로 와! 자, 경험 쪽 얘기는 이미 다이나믹스 차고 넘칩니다.
아, 이게 네. 네, 이거
자, 들어가죠.
페이트.
그냥 들어오면서 비비면 누가 잡을래?
예. 예.
누가 날 잡을 거냐?
자,
아니,
감히.
오른도
예.
와, 오른이 녹았어요.
넘겼고요. 예.
그러니까 누가 이게 아트록스한테 지금 흠집해내겠어요. 지금 구도가.
다이나믹스.
아트록스 사실상 풀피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우린 달라졌다.
예.
이것이 챌린저스의 리치 아트록스.
예.
아, 배우고 왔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리치 그냥 뭐 계속 뭐 어떻게 죽을래?
썸머 합류한다.
죽을래? 뭐 어떻게 나 죽고 싶어?
이번에
예.
네.
죽나요?
예. 예, 그래서
죽고 데미지.
자, 아직까지 수면.
와, 저게 와!
와, 예, 죽긴 죽었는데.
예, 잡긴 잡았어요.
예.
예.
하지만 위쪽 뭐 쑥대만 됐고요.
그렇죠.
예. no death가 중요한 게 아니죠. 넥서스를 깬 게 중요한 거지.
GG.
GG. 와, 다이나믹스.
아,
나 상대 케넨 쪽에 궁 넣었어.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
케넨 쪽에 궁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끝낼 생각 이번에 끊을
미드
들어가자.
생각해.
빼자.
이번에 끊을 생각해. bottom까지, bottom까지.
아, 미드로 가, 미드로 가. 나 미드 미는 중, 미드 미는 중, 타워 미는 중.
싸웁시다.
야, 나 세나 견제할게.
상대 수면 빠졌어.
어. 이거 bottom wave. 케넨 노플.
도이 살짝 때려줄게.
케넨 노궁.
케넨, 케넨, 케넨 노플, 케넨 노플.
캐 나왔어, 캐 나왔어.
이거 타워부터 치, 아래 거부터 치자.
아래 거부터.
야, 나 이거 나 죽을 것 같아.
아래 거부터.
안 죽었다.
힐 줄게, 힐 줄게.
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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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 타워, 타워, 타워.
타워 맞추면 끝날 것 같아. 타워 맞추면 끝날 것 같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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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맞추면 끝날 것 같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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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Nice, nice.
나이스.
Nice! Nice!
오케이.
쉬워, 쉬워, 야, 쉬워. 쉬워, 되게 쉬워. 야, 되게 쉬워.
아.
유석이 형, 내 꿈자리 그레이브즈 1승.
아.
나이스. 나이스.
중요하거든요.
예, 기세.
네.
예.
네. 그렇죠. 아, 다이나믹스 입장에서 저런 얘기 할만합니다. 지금 상황 보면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승강전이란 떨리는
리스크가 좀 크다. 어차피 리산드라 잡기도 어렵고.
그라가스 픽은 좋은 것 같네요.
네.
루시안에게 갱압박 넣기도 좋은 픽이고 리산드라.
그래서 다이나믹스가 만약 뭐 한 번 또 발 풀리기 시작하면 리산드라 바드를 통해서 이니시도 엄청 탁월한.
오히려 1세트처럼 풀리는 게 좀 놀라웠을 수도 있어요. 본인 입장에서는요. 쿠잔을 좀 때려주는데요.
오!
쿠잔에게 바로 페이트!
와! 페이트! 페블랑!
그렇죠. 자, 쿠잔 잡고 리치 잡으면 네, 거의
그러면 상대 원투.
서밋이
쌍코피 느낌이죠. 다이나믹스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스킬이 돌긴 했는데 자, 그 다음
예. 계속 느리게 만들어놓고 계속 때리면 대검 한번 펴서 한번 내리찍어.
눈치 싸움인데 예, 약간 눈치 싸움.
아이야. 예.
돌았고 예.
오, 온플릭 확인했습니다. 용을 친다.
이거는 또 무기 상태가 괜찮으니까 치는 것도 있거든요.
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펠리오스가.
자, 마지막까지
이게 잡고
예.
온플릭 뒤로 돌고 있습니다.
위에
쿠잔 롤이나요?
나오는 걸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서밋도 내려 리치 내려오고 판이 좀 커지는 듯합니다.
어차피 원딜들은 위에 위에 위에
여기까지 다 모였고 서밋
예.
위에 위에.
자, 서밋 일단 뒷걸음질.
예, 일단
서밋 두 명한테 걸렸죠.
그러면서 버스트 버스트.
두 명한테 걸렸죠. 두두두두두 막타 빠방.
예, 이러면 예.
이 타겟 CC가 다이나믹스가 워낙 강한 조합이고 바드가 6 찍으면서 이제 또 이니시 재차 걸고 예.
예. 그렇죠. 근데 몰아놓고 그냥 계속 때리기만 해도 됩니다. 자, 페이트 도망가야죠.
야, 다이나믹스 시야가 굉장히 넓은데요?
별 수 있나요, 페이트? 와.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샌박 그라가스가 포식자의 전멸이면 한 번 죽을
국전을 하게.
예.
만한데.
그리고 리산드라 그 다음에 루시안까지 그 다음에
자, 오히려 역으로 리산, 루시안 다 와요. 그대로 멈춰라.
근데 우주의 강이 타이밍이 적절한 것 같은데요?
쪽 그래서
네.
자, 그러면서
자, 풀리면 녹여버릴 수 있나요?
당기면서 버티고 그러면
루트가
네.
아래쪽에서 서밋이 난리치고 그렇죠.
빨아들였죠?
이거는 페이지까지 위험하죠.
그리고 서밋.
네. 자, 페이즈는 2명.
예.
페이즈까지 2명 끊고요. 더블 킬. 전원 생존.
무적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네.
와, 제대로 싸먹었는데요?
그리고 하나 더
그 다음에
야, 샌드박스!
자! 예.
와우!
네, 국어까지 옆으로 쳐버릴
앞으로 한번 더 들어가면서
어우, 예.
생각.
그래서 예, 예.
네. 자, 밀어내기, 밀어내기, 밀어내기.
포탑이 한 대도 못 때렸고요.
네.
그래서 때
또 이런 앞대시하면 잡겠다 이거죠?
예. 네, 둘. 자, 이제 기둥 뽑고 날개 폈는데 그대로 뒤로.
일단 쫓아가면서 잡았죠.
자, 와, 그냥 앞점멸로.
뒤. 와.
데미지는 근데 비욘드도 또 앞으로 들어가면서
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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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또 먹어. 빨간 뒤 먹었습니다.
어우, 예. 근데 이게 문제는 한타 봐야 되거든요.
다음 그다음에
예.
고릴라, 고릴라 죽었어요.
아니 이게 지금 그다음에 아래쪽 리산드라 어그로 끌고 아 이러면 오플릭도
네, 쿠자는 버텨줬고요.
이거 오플릭 또 위험해요.
온플릭이 리치가 뒤로 가면 도망가는 데가 있나요?
위험한데요. 아니 그래서
오면 그냥 죽는 거죠.
아, 이거
사실 지금 전령보다도 중요한 게 한타였는데
예.
맞습니다. 이거 14분 이후에요.
예.
잠깐 뭉쳤죠? 다이나믹스 미니언
예. 5명
여기 그래서
차.
전원입니다. 전원.
그리고 예.
자, 웨이브 스택 강하게 한번 때려.
안쪽
톡톡.
자, 썸이 났고요. 썸이 났고 뒤 잡습니까?
그러면서 깨면서 무적 쓰면서
자, 이거 혼낼 수 있나요? 리치 쪽, 리치 쪽.
근데 이게 한 방에 못 물면
와, 리치가 정면 돌파를 했어요.
예.
그렇죠.
이게 근거라면 저는 그냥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일단 옆에
아, 그럼 주자. 온플릭.
이게 어설프게 나오면은
자, 일단 월각포화를 꽂았어요.
예, 광역으로 그 다음에 쿠잔 들어가고
그래서 자, 싸움으로 들어가자.
와, 진짜 어머
네.
이거 셀리게 잠깐만 셀립니다.
자, 리치는 계속 리치 싸우고 있고요. 자, 고릴라 위험.
지금 이거 어설프게 신랑 입장에서 되게 답답할 수는 있어요.
죽고. 예.
내가 이거 뭐 일단 자 이런 거 예.
자, 한번 끊기. 자, 땡겼고요. 오.
루시안을.
전멸까지 그러니까 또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비욘드는 좀 든든하거든요.
예, 일단 옆구리 예, 그리고 오플릭도 아파요.
네. 탈진 먹이고 온플릭을 계속 때리면 자, 무적 한번 빠졌고요.
그럼 리치도
리치를 센
무적을 눌렀어요.
이게
이게 들어가
루트가 리치 루트.
비욘드 터졌고 그 다음에
예. 사람이 많아요, 샌박.
지금 굉장히 얼어붙어라. 이거 그냥 예, 아 그냥 한타가 예,
할리 죽고 고릴라도 위험.
이거는 그라가스
죽고 트리플 킬.
다이나믹스
이거 quadra kill. 어딨어 한 명.
quadra kill 페이즈
페이트 어딨어? 예.
다시 올라온 승강전 느낌이 좀 달라요.
예. 야, 그쵸. 이거 페이트가 이거 몸으로 막자니 이거 펜타까지 될 수 있는 거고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예,
사람이 없는데. 야, 이거를 바로. 예.
승강전에서 태산같이 방어 디펜스 역할을 해주던 진에어가 없거든요 지금.
예. 맞다. 진에어에게 거듭 끊긴 적이 있었는데 페이트까지 죽으면 페이트까지 죽으면서 마지막 누가 죽이든.
네, 우리 막을 게 누구냐? 네,
에이스.
예.
다이나믹스.
와, 다이나믹스
예. 쌍둥이 두 개째까지 딸리고 와.
우린 승자조로 간다.
그쵸.
먼저 가 있을게.
승자전 그렇습니다.
GG.
GG.
밀었어.
나 배치기.
야, mid로 와봐, mid로.
들어가는 중.
그라 배치기 없어.
에, 이거 stun stun.
그라가스 그라가스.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그라가스 no flash야.
있어. 재원아. 가나?
나 괜찮아.
오케이.
그라가스 짤.
나 기둥 2초.
야, 칼리 칼리 봐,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아, 탄테 빨리.
야, 칼리 보면 돼, 칼리 보면 돼.
나 이거 다 잡아줄 수 있어. 앞으로
앞에 스킬 조심.
나 기둥 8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기둥 8초.
타워 좀, 타워 좀, 타워 좀.
기둥 5초.
Nice! 끝내!
야!
끝내버려! 끝내봐.
감사합니다, 형님들.
야, 앞에 피업 줘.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옆에서 계속. 봐줄게, 내가.
나 heal 있어.
가자.
그라가스 궁 없다, 나도.
그라가스 노플로고 노플로고.
그라가스 조냐는 있어.
천천히.
내가 타워.
야, 르블랑 WR 조심.
타워 천천히 한 명이 해줘. 지금 한 명이 해줘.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나 괜찮아, 나 괜찮아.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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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야, 이거 타워.
에이, 이거 나왔다!
타워.
Nice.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야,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내가
야, 나 타워만, 나 타워, 나 죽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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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야!
Nice!
Nice!
이게 전대영.
네. 이게 나라는 거를 다이나믹스가 많은 LCK 팬분들한테도 알렸죠.
그렇습니다.